상견례에서 망신당한 설거지 아줌마의 반격. 설거지만 30년 하던 제 앞에 호텔 재벌이 무릎을 꿇었습니다. 35년 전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. 어린 딸 하나 남기고요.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습니다. 할 수 있는 건 설거지뿐이었어요. 그런데 딸의 상견례 날 사돈이 저를 대놓고 무시했습니다.
아이고, 식당에서 설거지 하신다고요? 우리 집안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.
손톱만한 다이아 반지를 끼고 제 손을 쳐다보더군요. 물에 불어터진 제 손을요. 그때 누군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렸어요.
어? 어머니? 진짜 어머니 맞으시죠?
30년 전 제가 밥 한 끼 줬던 그 굶주린 아이가 대한민국 최대 호텔 재벌이 되어 나타난 겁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저를 무시하던 사돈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뒤집어졌어요.
어머니, 이제 설거지 그만하세요. 저희 회사로 오세요.
그리고 1년 뒤 저를 무시하던 그 사돈은 수억 원 횡령으로 법정에 섰습니다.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이었어요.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눌러 확인하세요.